보청기 노트의 고객관리 데이터 중 상담 내역, 결제 내역, 주요 일정은 각 고객의 상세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지만 각 항목에 대하여 전체 목록을 제공합니다. 상담 내역, 결제 내역, 주요 일정의 전체 목록을 제공하는 이유는 고객 중심의 데이터 조회가 아닌 상담, 결제, 일정 중심의 데이터 조회를 위해서입니다. 상담 내역 전체 목록은 상담 메뉴 고객관리의 상담관리를 선택해주세요. 목록의 우측 Info 버튼을 클릭하면 고객의 상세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목록의 우측 View 버튼을 클릭하면 상담 상세 내용 팝업이 나타납니다. 목록 상단의 검색 기능을 활용해보세요. 어떤 고객이 어떤 상담을 받았는지 쉽게 조회할 수 있습니다. 결제 내역 전체 목록은 상담 메뉴 고객관리에 결제 내역을 선택해주세요. 목록의 우측 Info 버튼을 클릭하면 고객의 상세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목록의 우측 View 버튼을 클릭하면 결제 상세 내용 팝업이 나타납니다. 목록 상단의 검색 기능을 활용해보세요. 어떤 고객이 언제 어떤 건으로 결제하였는지 쉽게 조회할 수 있습니다. 주요 일정 전체 목록은 상담 메뉴 고객관리의 주요 일정을 선택해주세요. 주요 일정은 고객과 상관없는 일정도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할 수 있습니다.